찬바람, 버짐, 건조로 인해 가려운 피부를 막아라. 내 아이의 피부 앞에 당당해지는 방법. 엄마가 먼저 한 프라젠트라. 이제 프라젠트라 베이비 라인. 차원이 다른 기술력으로 대한민국 베이비 케어 라인의 승부수를 띄우다. 프라젠트라 베이비 라인. 파라벤, 페녹시 에탄올 무첨가. 청국장에서 추출한 특허받은 성분 피지에이. 세라마이드 성분 함유. 연약한 내 아이 피부를 편안하게. 프라젠트라 베이비. 씻을 땐 거품 제형의 프라젠트라 버블 워시로 부드럽게. 보들보들한 아기 피부를 위한 베이비 로션. 건조한 날씨로부터 아이 피부를 지켜주고 싶을 땐 베이비 크림. 찬바람이 불어도 침 범벅이 돼도 강력 방어 오케이. 아이 피부를 신경 쓰는 엄마라면 올겨울 아기 피부는 프라젠트라 베이비로 관리하세요.